안녕하십니까. 매일 아침 테슬라 투자의 핵심을 짚어드리는 테슬라 1일 투자 심층 리포트입니다. 12월 12일 오늘의 리포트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간밤의 미국 증시 마감 상황부터 짚어보겠습니다. 현지 시간 11일 테슬라 주가는 전일 대비 1.01% 하락한 446달러 89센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거래량은 약 5,590만 주로 집계됐는데요. 이는 평소 평균 거래량 대비 약 10% 정도 감소한 수치입니다. 주가가 빠졌는데 거래량도 줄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바로 전날이었죠. 로보택시 이슈로 주가가 급등했던 것에 대한 자연스러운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을 뿐 공매도 세력이 작정하고 매도 폭탄을 던진 건 아니라는 뜻입니다. 즉 건전한 조정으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시장이 단순히 쉬어가는 것만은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주목해야 할 진짜 이슈는 바로 중국과 CEO 일론 머스크의 전략에 있습니다. 먼저 중국 시장 소식입니다. 사실 어제 시장 일각에서는 테슬라의 중국 판매가 부진할 거란 우려가 있었는데요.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데이터는 정반대였습니다. 11월 테슬라의 중국 출하량 무려 86,700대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작년 같은 기간보다 9.9%나 증가한 수치입니다. 이 숫자가 왜 중요하냐? 바로 경쟁사인 BYD와 비교해보면 답이 나옵니다. 지금 중국 전기차 시장은 치열한 가격 전쟁 중입니다. 그 여파로 중국 내 1위 업체인 BYD마저 11월 판매량이 전년 대비 5% 감소하며 3개월 연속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시장의 파이가 줄어드는 위기 상황에서 경쟁사는 마이너스 성장을 하는데 테슬라만 약 10% 가까이 성장했다는 것. 이것은 테슬라가 위기 속에서 오히려 시장 점유율을 뺏어오고 있다는 확실한 경쟁 우위의 증거입니다. 모델 Y의 상품성 개선과 가격 전략이 중국 소비자들에게 여전히 강력하게 먹히고 있다는 뜻이죠. 이것이 오늘 리포트의 첫 번째 핵심 기회 요인입니다. 다음은 CEO 일론 머스크의 동향입니다. 어제 머스크가 굉장히 구체적이고 대담한 발언을 내놓았습니다. 12월 중 텍사스 오스틴에서 안전 매니저가 없는 완전 무인 로보택시를 선보이겠다 라고 공언한 겁니다. 단순히 곧 하겠다가 아닙니다. 12월 오스틴 그리고 운전석에 사람이 없는 무인. 이 세 가지 키워드를 명확히 밝혔습니다. 물론 경쟁사의 반발도 거셉니다. 구글의 자율주행 자회사인 웨이모의 CEO는 즉각 반박에 나섰습니다. 그는 웨이모는 이미 총 8천만 마일 이상의 자율주행 실증 데이터를 쌓았다. 테슬라의 방식은 안전성과 투명성이 부족하다 라고 지적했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일론 머스크의 전략적 의도를 읽어야 합니다. 머스크가 왜 굳이 웨이모와 설전을 벌일까요? 이는 경쟁 구도를 비싼 장비인 라이다 센서를 단 값비싼 소수의 차량 대 end-to-end 방식인 카메라 비전 기반의 AI 차량의 대결로 단순화시키려는 고도의 미디어 전략입니다.
웨이모는 차량을 한 대 늘릴 때마다 막대한 비용이 듭니다. 하지만 테슬라는 어떻습니까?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OTA 한 번이면 이미 도로에 깔린 수백만 대의 차량이 하룻밤 사이에 로보택시로 변신할 수 있습니다. 머스크는 바로 이 확장성의 압도적인 차이인 기회의 격차를 시장에 각인시키기 위해 지금 논쟁을 주도하고 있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기술 업데이트 소식입니다. 테슬라 오너분들이 기다리시던 홀리데이 업데이트가 배포를 시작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는 북미를 넘어 유럽을 포함한 약 20개 이상의 지역에서 동시다발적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주목할 기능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머스크의 AI인 그록이 내비게이션에 통합되었습니다. 이제 차와 대화하며 길을 찾고 정보를 얻는 수준이 한 단계 높아집니다. 둘째, 대시캠 기능의 진화입니다. 사고 시 영상만 찍는 게 아니라 당시 차량의 속도, 조향각도, 그리고 FSD가 켜져 있었는지 여부까지 상세 데이터가 함께 기록됩니다. 이는 자율주행 데이터 싸움에서 테슬라가 우위를 점하겠다는 의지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주가는 소폭 조정받았지만 중국에서의 판매량 방어 및 확장의 기회, 로보택시의 구체적인 로드맵 그리고 소프트웨어의 진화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독일의 도이체방크가 테슬라를 내년 최고의 AI 자동차 종목으로 꼽은 것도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일 것입니다. 오늘의 심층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